와, 우리의 운동광과 괴짜가 다시 한번 감옥을 흔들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건 소장의 지루한 일상을 밝게 해줄 거야. 누가 점심시간에 소리를 내나? 내가 해결할 거야. 반반의 유치원에서 손님이 온 것 같아요. 오필라버드가 여기서 뭐 하는 거죠? 난 단 게 좋아. 어? 마시멜로도 있네. 너무 스트레스가 많은 일이야. 내 디저트 어디 갔어? 이 대낮에 도둑이라고? 모든 경찰은 이런 경험 한 번씩은 있지. 날 실망시키지 마, 통통아. 또야? 암냠냠. 잠깐, 놔. 아, 놔. 배고픈 괴물아. 으, 내 명예가 더럽혀졌어. 도넛을 공격하지 말았어야 했어. 수염 아저씨가 기분이 안 좋네. 그냥 한번 핥아먹고 싶었는데 참을 수가 없었어요. 멈춰, 도둑아.
응?
뭐야 저게? 잡았다, 솜털 도둑. 소장님? 속도 안 늦추면 나 토할지도 몰라. 이런 건 본 적이 없어. 이게 오필라? 운이 안 좋았어. 저리 가. 아, 재앙이야. 끝으로 몰지 마. 문명화된 토론으로 하자. 잠깐, 나 숨 좀 쉬어야겠어. 휴, 완전 멈출 생각이 없네. 도망칠 곳 없어요? 좋아, 생각해보자. 나도 생각이 있어. 멋진 체포를 준비해야지. 화났어? 사악한 반반이 인사하네. 난 도넛을 먹고 경비원 한 명을 처벌하려고 왔어. 보시다시피 도넛은 벌써 먹어치웠지. 자, 어서 오필라. 괴물이 미끼를 물었어. 감옥으로 들어가. 다리 부러질 뻔했어. 아, 하, 새가 우리 안으로 들어갔네. 범죄자들아, 무엇보다 법이 중요해. 이럴 수가. 저기 새는 혼자서 깜빡 못 써요? 말 좀 그만해. 이제 아무도 우리를 괴롭히지 않을 거야. 음, 네 맛있는 부분을 먹어줄게. 어, 첫날부터 불복종이야? 내 식대로 살 거야. 우리가 친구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테일러. 화 안 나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 자, 그럼 둘러볼 시간이야. 아, 지루하네. 다른 방법이 있나? 음, 꽤 아늑해 보이는데? 결정했어. 난 여기서 지낼 거야. 그렇게 빨리는 안 돼. 거긴 내 자리야. 진심이야? 도와줘. 우리 깜빵 동료가 분노하고 있어. 네 다이어트 바꿔. 나 그렇게 오래 못 갈 것 같아. 둥지 장식해볼까? 초록색이 분위기를 망치네. 저리 가라. 아, 너 힘이 충분하지 않구나? <laughs> 유두바크님 포기했어. 휴, 괜찮아, 친구. 쓸데없는 짓이야. 어떻게 해야 이거 옮길 수 있지? 이상한 병인데? 혹시 이 안에 저장고가 있는 건가? 음, 먹을만한 냄새가 나는데? 먹어보자. 힘이 샘솟는다. 몇 군데 멍들었어. 내 비밀 무기. 완전 상쾌한 가루야. 여기 네 아령 잊어버렸어, 약골. 아야.
야생의 굶주림이야. 집, 달콤한 집, 부드러운지 테스트해보자. 뭘 봐? 행복한 집들이. 야, 위층에서 계속 슬퍼할래? 말도 안 돼. 안 돼. 여긴 내가 먼저 골랐어. 이 침대는 아령 용납 못해. 시도는 했네, 친구. 단백질 더 먹고 너한테 한 수 가르쳐줄게. 운동선수를 위해 좀 남겼겠지? 끔찍해. 다 먹었잖아. 나한테 말하는 거야? 누가 책임자인지 알려줘? 저 교활한 닭 같으니. 잠깐, 뭐가 도움될지 알겠어. 저거 보여? 통 훔치기 미션. 바로 그거야. 스틸피스트 요원이 적진 뒤에 성공적으로 침투했다고 보고합니다. 대상이 탐지되었습니다. 이런 성급한 결론을 내린 것 같아. 안녕. 도망치는 게 좋을 거야, 도둑. 이 앵무새야, 조용히 좀 해. 좋아. 오, 우리 먹잇감. 효과가 있었어. 나눠 먹는 거 못 배웠어? 아, 음, 승리의 맛이야. 그렇게 될 거야. 어, 불이 생겼네. 적어도 영양가가 높아. 너도 이 불이 보여? 반대로 받는 거야. 난 깃털이 생겼잖아. 도너츠 너무 많이 먹지 마. 이, 이 닭들. 다시 돌아가시게 도와주세요. 더 설득력 있는 방법을 써야겠어. 아기 도넛은 끝났어. 너희 스스로 알아서 해. 과학적인 접근이 필요하겠어. 아니, 폭발물을 다시 가져와야겠어. 요소를 바꿔야겠는데. 오, 새로운 물질을 발명했어. 아, 쭈! 깃털 알레르기 생겼나봐. 떨리는 소리. 고약한 불이. 난 굴복하지 않아. 이번 공구. 좋아. 극단적인 조치가 필요한 시간이야. 이건 깨지지 않을 거야. 망치로 해볼까? 마이키, 나 좀 도와줘, 친구. 나 갇혔어. 제발 이 말도 안 되는 일 좀 그만할래? 반반이 좋은 사람이 되는 꿈을 꿨어. 아침이나 먹어야지. 내 벌레들 어디로 갔지? 난 배고프면 내가 될 수 없다고. 나 꺼내는 방법 알겠어? 최선을 다해볼게. 움직이지 마. 우와, 색이 많잖아. 음, 맛있고 바삭바삭해. 일 인분 더. 다신 이렇게 무책임하게 굴지 마, 테일러. 아, 계산하느라 노력한 거 다 날렸잖아. 스티커 돌려줘. 아, 이거 먹는 거 까먹었네. 맛있다. 누군가의 전략적인 계획을 파괴하는 거 아주 무례한 거야. 하하하, 불이 멋지다, 운동광. 재미없거든. 아, 저 무례한 괴물. 와, 완벽한 공식 고마워. 그래서 우리가 인간의 종으로 완전히 돌아갈 수 있도록 약을 만들어 볼까? 서두르자. 맛없어. 날개가 없어졌어. 야, 친구, 내가 치유의 묘약을 발견했어. 어떻게든 되겠지.
으치! 봐봐, 코에 있는 익숙한 혹이야. 돌아왔어. 넌 최고의 친구야, 마이크. 화의 겸손한 선물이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간식. 미안해, 얘들아. 기분 상하게 할 의도는 없었어. 우리 이제야 좀 잘 지낼 수 있겠다. 벌레들을 즐기게 해주자. 우리 운동광도 점심시간인가 봐요. 육즙이 많은 다리 맛있다. 아, 그냥 꿈이었나? 정신 차려, 오필라. 너 하마터면 내 다리 물어뜯을 뻔했잖아. 조금 흥분했어. 아, 나는데 문제가 있나 보네. 음, 운동한 거야? 네 날개 근육 좀 보자. 이건 안 돼. 이것 좀 봐봐. 아, 지금 운동 시작하자. 좋았어. 평소처럼 펄럭이는 거지만 집이 있는 거야. 이건 너무 쉬워. 장비 넘겨, 신참. 여기. 다시 해봐. 알겠어. 아, 너도 알다시피 너는 이렇게 생겼어. 종이 날개. 내가 할 수 있는 걸 보여주겠어. 운동하면서 재미도 있어야지. 어, 재밌는 게임인데? 이런 파이프. Game over야. 슬퍼할 필요 없어. 다시. 거의 잡았어. 포기하지 마. 거의 다 됐어. 목표에 집중해. 아, 완전 지쳤어. 새의 힘이 전혀 남아있지 않아, 테일러. 네 코치는 변명은 안 통해. <clears throat> 잠깐 쉬면서 내 발명품 좀 봐봐. 초음속 비행부저가 오필라 도와줄 거야. 일부러 이렇게 짜증나게 한 거야? 승객이 준비됐어. 너무 어려워. 조절이 안 돼. 아, 내 부리는 안 돼. 범죄자들 확인이나 해볼까? 저리 비켜요. 가엾은 내 뼈들. 인내심이 바닥났어. 난 여기 갇혔어. 자, 올려. 우리 유지되는지 확인하기만 하면 돼. 그럼 새 것처럼 좋아질 거예요. 끝났어? 우편물 왔어? 와, 이건 예상 못했는데? 누구한테서 온 건지 궁금해. 여러분 도움이 필요해요. 내가 소리내서 읽어줄까? 문제없지, 친구. 자, 사악한 반반의 저주를 깨뜨리고 싶다면 이 감옥에서 다섯 개의 알을 찾아라. 음, 계란. 아무도 그걸 못 먹게 해라. 테일러, 잔치를 열 거야. 아, 진정해. 알겠어. 찾으러 가자. 침대엔 아무것도 없어. 여기로 굴러떨어졌나? 알이 하나도 없어. 누가 버리진 않았을 텐데. 알겠다. 첫 번째 거 찾았어, 오필라. 내 보물. 축하해, 엄마.
편하게 있어. 저기요, 찾는 거 좀 지겹다. 좀 쉬어야겠어. 이거 지진이야 뭐야? 변기 한 좀 볼까? 우와, 한 달 동안 먹을 수 있겠어. 여기 네 미래의 병아리야. 엄마한테 와. 곧 우리 가족 전체를 모을 거야. 다른 데는 어떻게 찾지? 아, 압수당한 내 장치. 네가 우릴 도와줄 거야. 시작. 강로를 유지해. 자물쇠 열렸다. 여기서 나갈 수 있어. 서둘러. 분명 감춰놓은 게 있을 텐데. 아하, 허리 사이즈는 신경 안 쓰나 봐. 이건 뭐지? 아, 성공. 찾는 거 재밌는데. 이 선반들은 나한테 맡겨. 어딨지? 찾았다. 오필라, 여기 가족 추가야. 고마워. 내 아가들 너무 보고 싶었어. 근데 따뜻하게 해줘야 되는데. 옷 좀 줄 수 있어? 그래야 할까? 어쩔 수 없잖아. 가족들 보호해줘야지. 저기, 저흰 아주 평범한 하루 보내고 있어요. 좋아. 내 모자. 언니 봐. 으. 마지막 알을 찾을 시간이야. 어디 숨을 수 있을까? 보인다. 너 진짜 잘 찾는다. 너무 높아. 계획 있어? 힘 좀 내쳐 친구. 조금만 더 높이. 오필라한테 가자. 여기 네 아이야. 이거 절대 잊지 않을게 친구들. 엄마 여기 있다. 진짜 마법이야. 새가 변하고 있어. 저주가 깨졌어. 자, 우리 서로에 대해 더 알아갈까 친구들? 나 사랑에 빠졌어. 윗옷 벗었던 거 용서해줄래? 아름다운 숙녀분. 너 너무 웃겨. 아가들이 보아했어. 어, 작은 오필라 새들 너무 귀엽다. 생일 축하해. 안에 잼 들었나? 감옥에 갇힌 민간인이라고? 어서 나오세요. 갑니다. 내 개인 소지품 가져갈게. 행운을 빌어. 오해해서 미안합니다. 누가 당신을 속였는지 알아야죠. 무서워. 어디 가는 거지? 꼼짝 마라 개탈 달린 도둑. 감옥에 있는 우리 운동광과 괴짜를 위한 또 다른 평범한 아침이 밝았어요. 피타고라스는 재치가 있다니까. 하지만 잠깐만요. 웬스데이 아담스가 온 것 같은데요? 우와, 진짜 웬스데이 아담스야. 우와. 어우, 세레나데 불러줄까요? 아, 아야, 내 손. 그럴만했어. 사랑에 빠졌어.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신참, 아담스 양은 우리한테 많은 문제를 가져다 줄 거야. 좋아, 이제 시끄러운 깜빵을 잠가볼까? 어딨지? 난 맨날 열쇠가 헷갈린다니까. 아마 웬스데이 마법 때문이겠지? 단두대가 더 세겠어. 운이 좋았어.
어릴 때부터 골랐지. 여긴 격리 깜빵은 아니네. 안녕, 트룸 감옥에 온 걸 환영해. 범죄자들이 아주 쾌활하네. 고치자. 에, 애도의 색은 나쁜 징조야. 우울함에 빠질 장소를 찾아야겠어. 정갈의 이름으로 이렇게 밝은 물건이 많은 침대는 나한테 안 어울려. 다른 선택지를 찾아보자.
Mhm.
회색빛이 도는 좋았어. 엄청 도도한데? 저 무법자 소녀는 내게 될 거야. 비디스 아르키메데스. 어둠의 마법? 개인 스타일리스트를 원하세요? 영상 아래 댓글 남겨주세요. 우와, 그래, 게을러 보이진 않네. 어서 가봐 카사노바. 이제 멈춰. 내 영역에 넘어오기로 한 거야? 이 테이프가 다른 사람들의 경계를 존중하는 법을 바로 가르쳐줄 거야. 웬스데이 구역은 접근할 수 없어. 이해했어? 적어도 한 명은 지루해하지 않겠네. 화나게 하지 말자. 아름다움은 끔찍한 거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악몽을 꿀 시간이야. 귀여운 아기 타란툴라잖아. 그건 그렇고 나한테 계획이 있어. 어둠의 공주가 무시하지 못할걸. 정신 차려 운동광. 아직 죽긴 너무 일러. 그리고 웬스데이는 못 속여요. 이런 경비가 있다면 파리도 눈에 안 띄고는 못 배길 거예요. 해결책이 필요한 것 같아. 최근에 우리 감옥 설계도 얻었어. 교도관님이랑 체스에서 이겼거든. 뭘 할 수 있나 보자. 우리 침대에서 시작해서 오른쪽으로 몰래 다가가는 거야. 깜짝 놀랄 거야. 잠깐 잠깐. 우리 누구 무서워하는 거야? 저 작은 손? 나한텐 강철 이두박근이 있다고. 갈게. 이런, 잠입 모드로 전환 중. 이런, 작업 취소. 너무 흥분했어. 난 이제 어디로 가야 돼? 그거 네가 짠 거잖아. 좋은 생각 있어. 하려고도 하지 마. 선택의 여지가 없어, 테일러. 천재가 결정한 거야. 이 매니큐어가 성공의 열쇠가 되어줄 거야. 봐봐. 오, 잘했다, 마이크. 최선을 다했어. 마지막으로 계획을 의논해볼까? 알았어, 기억할게. 충실한 경비원은 아직 근무 중이에요. 어떻게 속일 수 있을까요? 댓글로 답을 적어주세요. 하지만 이 신비한 아름다운 손은 누구죠? 사랑의 거미줄로 띵을 끌어들일 수 있을까요? 저희 작은 아담스가 마음을 뺏겼네요. 지금 출구를 막자. 괴물이 속아들었어. 하이파이브 친구. 잡힌 느낌이 들었어. 안녕, 뭐가 문제야? 의심스러운 침묵인데? 아, 맞아. 띵의 발소리가 안 들려. 그 애는 잊어버려. 대신 내 손을 잡아. 내 건 운동을 알고 있지. 이런, 나보다 똑똑한 손가락은 못 찾을 거야. 신체 접촉 발견. 알겠어. 더 적합한 장치를 가져와야겠어. 아, 도망쳐! 내 손실에 관해서 적절한 사람들과 논의해야겠어. 들려요? 여기 사건이 있어요. 띵이 없어졌어요. 본 적 있나요?
무슨 소식이지? 어, 내 딸. 어, 고메즈. 가족의 비극이야. 불쌍한 땡이 사라졌대. 심지어 우리 웬스데이가 알아채기도 전에. 엄청 슬픈 일인데. 러치 보내서 마을 곳곳에 포스터 붙이게 할게. 손들어. 잠깐만. 크리스 중위 잘 듣고 있습니다. 네네, 그렇고 말고요. 알아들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팩스 아주 잘 도착했습니다. 그럼 들어가세요. 어느 때처럼 이상하네. 오늘은 안 할 거야. <clears throat> 음, 진정해요. 장난도 못 치나. 코미디언. 다림질하면 새 것이나 다름없을 거예요.
Mhm.
맞는 결정이네요. 한 번의 접힘도 없어요, 웬스데이. 앤더슨 살려주죠. 너무 망신이야. 일이라곤 너무 스트레스 받아. 아, 심술쟁이. 사실 우리 유니폼 입는 것에 대한 규칙이 있어요. 스타일 바꾸는 거 그렇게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괜찮을 거예요. 아니면 유니폼이라고요? 좋아요. 그 경찰복 입어보죠. 이게 우리 기회야. 드디어 똑똑한 교도관이야. 잘 어울린다. 정의의 얼굴. 우린 트룸시티를 위해 봉사한다. 앤더슨 교도관이야. 통제 불능이네. 내가 지켜보고 있어. 감옥 너무 지겨워. 우리 서로에 대해 좀 더 알아가 볼까? 음... 서프라이즈. 기련하잖아. 쉽구만. 펜싱 연습이나 해야겠어. 완벽한 균형이야. 아, 안 돼. 날 어둠의 왕이라고 불러줘. 헤헤, 마음에 들어? 이제 좀 침묵을 즐기나 했더니만. 바나나가 나잖아. 아, 너무 밝아. 너무 창피해. 방문객이 더 있나? 멋진 옷인데 마이크. 데이트할래? 규율에 대한 수업이 필요하겠어. 가까이 오면 자비는 없어. 와, 근데 난 여전히 검은색 옷이야. 지나갈 수 있지. 이제 이거 잘 봐봐, 인형아. 난 너무 바빠. 그렇게 빨리 결정하지 마. 잠깐만. 뭐 하는 거야? 손으로 만든 기념품이야. 마음을 담았어. 네가 해냈구나, 마초. 이럴 수가. 엄청 세잖아. 좀 찌그러진 곳이 있을 거야. 사랑의 타격으로부터 숨을 수 없어, 친구. 훌륭하고 절망적인 선택이야. 친숙한 소린데? 일지 써야지. 맛있는 도넛 두 개를 먹었다. 퍼즐에 집중을 못하겠어. 너무 못된 교도관이야. 폭발할 것 같아. 우아하게 코를 긁었다. 키보드 누르는 거 지루하지 않나? 내 고딕 소설 생각해야지.
중요한 사건들. 다리미 사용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너무 친절히 대해줬어. 오늘의 성공, 상사의 전화를 무시했습니다. 네 번 연속으로. 도저히 못 참겠어. 전략적인 계획들. 뻔뻔스럽게 긴장을 풀고 콧수염을 빗고 죄수들을 꼬집습니다. 다 쓰고 나서 어떻게 해서든 유니폼을 되찾을 거야. 저기요, 나 이제 끝인가? 한마디도 하지 마요. 알았어요. 이해해요. 한 손가락으로 계속 써야지. 도저히 못 참아. 이럴 수가. 왜 저렇게 무례한 거야? 다시는 그럴 일 없을 거예요. 심장 멎는 줄 알았네. 내 눈을 잘 봐봐요. 이따 저녁에 마무리해야지. 내가 재능 있다고 생각했는데 과거를 생각하는 게 좋겠어. 생일 챙겨줘서 고마워요. 선물이요. 나 주는 거예요? 생일 축하해요, 크리스. 저 승진하고 싶어요. 신난다. 같이 재미 좀 볼까요? 내 침대를 만지려고 하면 바로 끝장이에요. 포기해라, 패배자들. 현장 요원의 극적인 등장이다. 손들어. 바닥에 총 내려. 감옥 람보다. 녹지 않게 조심해라, 단백질씨. 영원한 형제야. 안 돼. 난 사악한 제트기의 희생양으로 기억될 거야. 파티에 불을 붙여볼까요? 신난다. 비트 좋은데. I'll dance, dance, dance with my hands, hands, hands up on my head, head, head. Like Chrissy said, I'm gonna dance, dance, dance. 그때가 행복했지. 저기 전갈이 또 투덜거리네. 여기서 웃지 마요, 교도관님. 충분해. 저 횡포에 질렸어. 네 속임수가 내 신경을 건드려. 웬스데이 가도 돼요. 다신 보지 말아요. 가지마, 내 작은 박쥐야. 아담씨 양이 뭔가를 잊어버린 것 같은데요? 음, 맞아. 희망은 아직 있어. 반드시 띵을 위해 돌아올 거야. 기다렸다가 따뜻하게 맞아주자. 저기요, 무슨 일이죠? 여러분이 사랑하는 교도관은 섬으로 휴가를 갑니다. 행운을 빌어요. 우리 이제 어떻게 하지? 글쎄, 우린 모험이 낯설진 않지.